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십구 강으로 베드로전서를 이어서 강의하겠습니다. 베드로전서의 일 장 삼 절부터 팔 절 그리고 삼 장 십구 절의 말씀을 중심으로 한 절씩 읽고 해설하는 방식으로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베드로전서 일 장 삼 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크신 자비로 우리를 거듭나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사람 가운데서 다시 살리심으로써 우리에게 산 소망을 안겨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새로 태어나게 하십니다. 그 근거는 하나님의 자비에 있습니다. 우리 자신에게는 스스로 우리를 새롭게 할 만한, 우리를 거듭나게 할 만한 그런 근거가 없습니다. 에너지가 없는 거죠. 이미 썩은 것이 어떻게 그 안에서 스스로 새로워질 수 있겠습니까? 누군가 우리를 새롭게 해주지 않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사람 가운데서 다시 살려냈듯이 우리를 거듭나게 하시는 것도 전적으로 하나님의 자비에 근거해 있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하나님의 주권에 속해서 우리는 새로워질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사 절 말씀입니다. 썩지 않고 더러워지지 않고 낡아 없어지지 않는 유산을 받게 하셨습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추구하는 것들은 결코 썩고 없어지는 것들입니다. 마지막에는 다 세상에 놓고 떠나가야 되는 것들이죠. 그리고 변할 수밖에 없는 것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안에 있는 진리는 썩지 않는 영원한 것입니다. 우리는 일이 너무 잘 풀려갈 때 끝이 안 좋아지면 어떻게 하나 그런 염려를 합니다. 반면에 일이 조금 안 풀리면 더욱 비참한 상상으로 안절부절 하지 못합니다. 사랑할 때는 고무신 거꾸로 신으면 어떻게 하나 하고 염려하고, 사랑이 변하면 어떻게 하나 하고 염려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은 썩지 않고 더러워지지 않고 낡아 없어지지 않는 것들입니다. 그런 음, 영원한 유산들입니다. 이 유산이 우리를 위해 변치 않는 하늘에 간직되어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세상의 것들은 다 썩고 변합니다. 그것은 당연한 질서입니다. 썩지 않고 변하지 않는 것이 있다면 오히려 그것이 문제일 것입니다. 세상의 것들은 영원하지 못하다는 것이 원칙입니다. 모든 것들은 변하고 소멸하지만 하나님의 큰 뜻에서 보면 그것은 다 당연한 질서입니다. 오히려 살아 움직이는 생성과 생명의 활동으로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큰 품에서 볼 때 그 변화는 오히려 당연한 것입니다. 우리가 울고불고 할 일이 아닙니다. 이 땅에서는 우리가 원하는 결과가 나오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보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가는 동안 최선을 다할 수 있다면, 기쁨으로 그 일을 할 수 있다면 그것으로 완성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변치 않습니다. 자신이 보는 앞에서 우리가 원하는 결과가 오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그렇지만 참다운 진실은 하늘에 쌓이게 될 것입니다. 그러한 소망 안에서 우리는 썩지 않고 변하지 않는 영원함을 이미 확보하고 사는 것입니다. 그 다음 오 절 말씀입니다. 여러분의 믿음을 보시고 그의 능력으로 여러분을 보호해 주시며 마지막 때에 나타나기로 되어 있는 구원을 얻게 해 주십니다. 예, 얼마나 놀랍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을 깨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는 그대로 이루어지도록 당신의 능력을 거기에 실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실망할까 봐 우리의 믿음이 깨지지 않도록 거기에 당신의 능력을 더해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믿음이 보호받을 수 있도록 해 주시면서 그 결과 마지막 때에나 나타날 구원의 결과를 미리 당겨서 지금 우리 앞에 나타날 수 있게, 이루어질 수 있게 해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육 절 말씀 보겠습니다. 지금 잠시 동안 여러분이 여러 가지 시련을 겪으면서 어쩔 수 없이 슬픔에 빠져 있더라도 이것을 기뻐하십시오.
시련을 겪는데 어떻게 기뻐하겠습니까? 슬픔에 빠져 있는데 어찌 그것을 기뻐할 수 있, 있겠습니까? 우리가 견딜 만한 아픔이라고 노래하지만 아, 우리가 실제로 고난을 당할 때는 견딜 만한 아픔은 없습니다. 이 말씀을 보면 너무 이 고난을 가볍게 생각하는 게 아닌가 하는 그런 염려가 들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 주변을 보면 그리 틀리는 말도 아닙니다. 우리 중에 견딜 만한 아픔이 뭐니 뭐 그런 걱정 없이 너무 모든 것이 순조롭게 잘 풀려나간 그런 사람들, 어, 그런 사람들 중에 우리 역사에 큰 공헌한 사람이 있는가 한번 살펴봅시다. 너무 순조롭게 잘 나가는 사람은 이 역사에 커다란 공헌을 하기 어렵습니다. 성서의 인물을 보더라도 하나님께 크게 쓰임받는 사람은 모든 것이 순조롭게 이 로얄 로드를 쭉 걸어간 사람들은 아닙니다. 그들은 큰 고난을 딛고 선 사람들입니다. 칼 야스퍼스는 어, 말했습니다. 인간에게 위기의 순간이야말로 가장 성스럽고 영적인 깨달음에 다다라는, 어, 다다르는 순간이다. 우리가 원하지 않는 고난이 닥쳐왔거나 자기가 피할 수 있음에도 몸으로 맞닥뜨려 부딪힌 고난 가운데 우리는 가장 맑고 순수한 영혼을 지켜갈 수 있는 것입니다. 만일 매일 대박 터지는 일만 계속된다면 그는 분명히 더 큰 쾌락을 찾아 타락하거나 더 큰 자극을 추구하다가 오히려 심한 우울증에 걸리게 될, 될 것입니다. 그래서 전통적으로 종교적 수양은 자기를 쳐서 훈련하는 고행의 방법을 쓰기도 했습니다. 고통스러운 상황을 일부러 자초해서라도 깨달음을 얻어가는 그런 수련의 방법입니다. 예, 그 다음에 칠 절 말씀 보겠습니다.
여러분의 믿음이 연단을 받아서 순수하게 되면 불로 연단하여도 마침내는 없어지고 마는 금보다 더 귀한 것이 됩니다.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기뻐할 수 있는 까닭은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연단의 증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 가지 시련과 그로 인해서 겪게 되는 슬픔은 분명 피하고 싶은 것입니다. 그렇지만 한쪽으로 보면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셨다는, 그러기 때문에 연단하신다는 그런 선택의 증거가 되기도 하는 것입니다. 어, 우리가 당하는 시련과 슬픔은 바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증거입니다. 지금은 연단의 긴 터널을 지나고 있지만 어, 힘들지 않습니다. 그것은 장차 그 시련을 이겨낸 사람들이 받을 영광과 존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칠 절에서 팔 절 말씀 보겠습니다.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여러분이 칭찬과 영광과 명예를 차지하게 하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그리스도를 본 일이 없으면서도 사랑하며 지금 그를 볼 수 없으면서도 믿으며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영광과 즐거움을 바라보면서 기뻐하고 있습니다. 예. 칭찬, 영광, 명예, 이것들은 그리스도 안에서 누리는 기쁨입니다. 이것은 영적인 충만감에서 우러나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총 중에 제일 먼저 오는 것은 말할 수 없는 겸손의 은총입니다. 세상이 주는 칭찬과 영광, 명예는 자칫하면 교만하기 쉽습니다. 남을 정죄하고 의심하고 그로 인해 분노를 가져오고 결국은 분열을 가져오게 됩니다. 그러나 이런 것들로는 한 사람도 변화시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커다란 영광을 얻기 전에 먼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진정한 겸손의 은사를 주십니다. 이런 진정한 겸손은 자의식이 좋지 않은 사람들의 자기 비하나 또 자기 천대와는 거리가 멉니다. 이것은 안에서부터 솟아나오는 충만과 넘쳐나는 기쁨이 있습니다. 그래서 늘 자신감이 있습니다. 충만함이 있습니다.
근데 진정한 자신감은 결코 교만하지 않습니다. 교만하다는 것은 또 한편으로 남들과 비교하는 마음을 내가 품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은 그들을 사랑하고 어, 그들을 감싸주려는 그런 마음이 넘쳐나는 이 하나님의 은사에서 오는 어, 그런 자신감, 음, 그런 충만함과는 또 다른 것입니다. 항상 남을 비교하고 그걸 눌러야지 하는 마음을 한쪽에 가지고 있기 때문에 교만으로 빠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만하다는 것은 또 다른 열등감의 표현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충만감은 우리가 일상에서 경험하기 힘든 자기 인식입니다. 이 겸손은 내게서 나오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나 자신은 그런 것을 받을 만한 아무것도 어, 하지 않았고 또 자격도 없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은총으로 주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겸손이면서 동시에 우리 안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충만한 환희면서 동시에 겸손과 평화로 우리의 내면을 채우게 되는 것입니다. 자기 내적 충만함에서 나오기 때문에 모든 것을 품고 이해하고 함께해 나가는 사랑의 표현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신앙은 나를 넘어서 남의 존재를 인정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그렇게 대해 주셨듯이 지금은 없지만 믿음의 눈으로 보기 때문에 타인에게 열린 마음이 가능한 것입니다. 현재 그 타인을 딱 내가 느끼는 만큼 있는 그대로만큼만 대해본다면 여러 가지 비판할 것들이 왜 없겠어요. 그러나 미래 내가 사랑을 입었듯이 하나님께서 그도 사랑에서 변화시킬 것이라는 그 소망 가운데서 상대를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의 눈으로 보기 때문에 타인에게 열린 마음이 가능한 것입니다.
타인과 대화하고 그로부터 듣고 나를 살피며 조정해 나갈 수도 있습니다. 그 열린 마음이 우리를 새 사람으로 이끌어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타인을 통해서 우리를 새롭게 하십니다. 그 다음에 베드로전서 삼 장 십구 절에 나오는 아주 신학적으로 중요한 주제가 있습니다. 삼 장 십구 절의 말씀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그는 영으로 옥에 있는 영들에게로 가셔서 선포하셨습니다. 여기 옥이라는 것은 지옥을 말합니다. 지, 그리스도가 지옥에 내려가셨다는 것은 신학적으로 중요한 주목의 대상이 되는 명제이기도 합니다. 옛날에 이 명제 자체가 신학적으로 크게 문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서방교회가 동방교회가 나눠질 때 동방교회에서는 이 명제를 지켰고 서방교회는 어떻게 그리스도가 지옥에 내려가냐, 그리고 이걸 버리고 영광의 그리스도만을 택했습니다. 그런데 분명히 그가 지옥에 내려가셨다는 것을 이 베드로전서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도신조에도 이런 고백이 나옵니다. 그가 지옥에 내려가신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 이전에 죽은 사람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입니다. 또한 악의 세력의 결정적인 파멸을 선고하기 위해서 지옥을 정복하신 것입니다. 동시에 지옥 자체를 해체하기 위함입니다. 이런 신학적인 주제는 사도신조에 그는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다. 우리 개신교 사도신조에는 그렇게 되어 있죠. 어, 이것은 음부에서 살아나셨다는 뜻으로 죽음과 악, 지옥의 세력을 무력하게 하시고 어, 해체시켜셨다 하는 그런 그리스도의 권능을 이야기하는 귀절입니다. 카톨릭의 사도신조를 보면은 그가 음부에 내려가셨다 하는 고백을 명백하게 하고 있습니다.
어, 근데 이 지옥이라는 말은 어, 희랍어로 보면은 게헨나라고 합니다. 게헨나라는 말은 히브리어의 깨힌놈을 그대로 그리스어로 음역한 것입니다. 그래서 게라는 것은 뭐냐면 골짜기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힌놈이라는 말은 예루살렘 성이 있으면 예루살렘 성의 서쪽 계곡을 말합니다. 이 서쪽 계곡은 예루살렘 성에서 나오는 각종 쓰레기들이 모여 쌓이는 곳이고, 그, 그 쓰레기들을 불태우면서 동시에 가난한 서민들, 어, 제대로 장례를 치를 수 없이 이, 그 죽어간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불태우는 곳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문자대로 한다면 힌놈이라는 것은 애곡하는 계곡이다, 애곡한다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깨힌놈 그러면 애곡의 통곡의 계곡이다, 이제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항상 거기에는 그 쓰레기 썩는 냄새가 진동하고 있고, 또 사람을 태우고 짐승을 태우고 그런 역한 냄새가 범벅이 되는 그런 골짜기입니다. 그래서 이십사 시간 불이 나고 연기가 나고 곡하는 소리가 들리는 그런 계곡이 바로 힌놈 골짜기입니다. 그래서 게헨나라는 건 깨힌놈, 음, 힌놈 골짜기라는 말입니다. 이것은 죽음, 영원한 불의 형벌, 저주를 뜻하는 의미로 쓰였습니다. 나중에는 지옥과 같은 세상을 은유하는 말로 쓰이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불붙는 게헨나에 던지운다, 뭐 그런 말씀을 비유 중에 얘기하셨는데요. 이것은 문자 그대로 예루살렘의 서쪽 골짜기, 이런 슬픈 사연이 있는 골짜기를 의미하는 그런 말입니다. <clears throat> 근데 이것을 나중에 이제 중세 시대에 의미화시킨 것이죠. 교리화 시켜서 뭐 땅 밑 몇 층 천이고 하늘 위에 뭐 삼 층 천이고 이렇게 해서 하늘과 땅의 여러 그 단계를 나눠서 교리화 시키기도 한 표현입니다. 그 다음에 또 다른 이 지옥을 의미하는 표현으로 하데스라는 말을 쓰기도 하고요. 또 보이지 않는 심연의 깊이에 있는 땅이다 그래갖고 스올이라는 말을 쓰기도 합니다.
누가복음 십육 장 거지 나사로의 비유에 보면은 명백히 죽음 후의 세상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희랍적 사상에 의해서 나중에 후 뒤에 들어온 그런 개념입니다. 원래 구약에는 없는 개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는 신자의 구원뿐만이 아니라 죽은 자의 구원도 완성하십니다. 베드로전서가 그는 영으로 옥에 있는 영들에게로 가서 선포하셨다라고 삼 장 십구 절에 선언하는 것은 그의 주권이 삶과 죽음 모두에게 미친다는 그런 고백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어, 원래 지옥이라는 교리가 사람들에게 선행을 강조하기 위해서 어, 존재했을 것입니다. 에, 물론 이제 그 표현은 성서 자체에는 별 근거가 없는 거다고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러나 지옥에 가거나 벌받지 않으려고 선을 행한다, 그렇게 생각하면 오히려 이 거룩한 뜻을 훼손하는 것입니다. 거룩한 말씀을 유치하고 천박하게 만드는 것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중세의 한 신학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지옥의 벌이 무서워서 선을 행하는 자들을 위해서 바로 지옥이 만들어졌다. 그렇게 말하기도 했습니다. 중세가 그 교리의 중심에 연옥 또는 지옥의 교리를 말하고 있는 것은 사람들을 겁박하기 위해서입니다. 예수님 비유 중에 불붙는 게헨나를 언급하는 것은 이 신화적 세계보다는 청중에게 이 세상에서의 결단과 긴장을 촉구하는 의미로 쓰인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여기서의 결단의 이야기는 죽음 후에 저 세상의 이야기로 숨어버리고, 그리고 신화적 삼층천의 이야기로 변질돼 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여기 사는 사람은 아무것도 안 하고 하늘만 쳐다보면 되는 것입니다. 그런 신앙으로 만들어버린 것입니다. 더욱이 고약한 것은 우리를 해방하고 자유하게 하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셨고 십자가에 죽기까지 하셨습니다. 그런 그리스도의 사역을 오히려 인간을 협박하고 위협하는 주제로 변질시켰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연옥이라는 있지도 않은 교리를 만들었죠. 죽은 사람이 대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연옥에. 그래서 여기 살아있는 사람들이 그를 위해서 많이 헌금하면은 천당, 천당, 천당 그러고 올라가고, 어, 그, 그를 위해서 헌금하지 않으면 지옥, 지옥, 지옥 내려간다. 이건 여기 있는 사람들을 착취하기 위한 교리지, 실제로 하나님께서 성경 어디에도 그런 연옥의 교리를, 이런 지옥의 교리를 얘기하지 않으셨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중에 그런 교리에 대해서 교황청이 이 없는 교리를 만들어 온 것을 사과했습니다. 연옥에 대한 교리 뭐 이런 것들을 잘못된 것이었다라고 사과를 하기도 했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해방하십니다. 아무도 우리를 땅속 깊은 곳에 묶어두시지 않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하늘에서 어, 내려오셨습니다. 그렇듯이 지옥에서도 올라오셨습니다. 그는 하늘의 경계뿐만 아니고 땅의 경계도 자기의 온 몸으로 무너뜨리신 것입니다. 그는 어둠과 죽음의 세력을 파괴하고 해체시키셨다 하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는 것이 바로 그가 지옥에서 올라오셨다 하는 중요한 신학적 주제를 포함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감사합니다.